Round shoulder에 대해서 제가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다 그랬죠. 근데 너무 원인들이 다양해요. 우리가 어떤 특정 근본적인 원인을 딱 찾아내기가 어렵고, 그래서 여러 가지 평가들을 같이 해서 내가 round shoulder가 생기는 원인이 뭔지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퍼즐을 맞춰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round shoulder의 원인에 대해서 이 팔꿈치 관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어, 팔꿈치 관절의 유연성, 가동성이 잘 나오지 않으신 분들도 round shoulder에 영향을 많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팔꿈치 관절의 움직임은요, 이렇게 안쪽으로 돌리고 그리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엎는 거를 회내라고 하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를 회외라 그래요. 근데 이 회내, 회외의 움직임을 잘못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회내가 될 때 어깨가 내회전, 그리고 회외가 될 때 어깨가 외회전해도 실제로는 팔꿈치 관절에서는 움직임이 안 일어났는데도 이게 이렇게 엎침 뒤침이 될 수 있거든요. 이거를 그래서 평가하기 위해서 팔꿈치를 여기 겨드랑이 옆구리 쪽에다 딱 붙여놓고요. 이렇게 이 동작 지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이 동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팔꿈치 관절에 문제가 있는 건데요. 근데 이 동작을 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엎침, 회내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특히 round shoulder가 많이 생겨요. 회내를 할 때 어깨 관절이 이렇게 굽혀지는 거는 이 팔꿈치 관절이 아니라 어깨를 내회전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평가하냐면, 이런 막대기를 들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막대기가 없으면 그냥 펜을 들고 하셔도 돼요. 자, 막대기를 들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서 천천히 엎침을 할 거예요. 회내를 할 거예요. 자, 회내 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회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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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내. 적어도 이 각도가 팔십 도에서 이 끝까지 구십 도까지는 나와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사십오 도 정도에서 딱 끝나면 여러분들은 round shoulder가 이 팔꿈치 관절 때문에 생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왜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러면은 만약 여러분들이 손을 이렇게 엎어가지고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는 어깨가 관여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노트북이나 컴퓨터 할 때 자판기 두들길 때 손이 회내가 되죠. 회내가. 근데 회내가 아까 안 됐는데 어깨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쪽으로 굽어져서 회내를 시켜요. 그러면 이런 생활 습관이 하루 종일 계속 이 상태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어깨를 아무리 펴봤자 어차피 이 동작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깨를 안쪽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바벨 로우 같이 앞에서 오버헤드 그립으로 당기는 동작을 했을 때도 결국 이게 회내죠. 근데 회내가 되지 않으면 오버헤드 그립에서 당기는 동작을 할 때도 내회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라운드 숄더가 어깨가 내회전 된 거잖아요. 그러면 부상의 원인도 이런 식으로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회내 회외가 잘 되는지 체크를 하시고 어떤 식으로 트레이닝을 하면 되냐면, 자, 이렇게 막대기 들고 또는 펜을 들고요. 안쪽으로 회외를 일단 시키세요. 근데 회가, 회내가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손으로 쭉 눌러요. 또는 펜을 이렇게 눌러요. 최대한 되게. 그러면 여기서 당기는 느낌이 날 거예요. 아래쪽과 그리고 위쪽에서 전완부에서 당기는 느낌이 날 거예요. 쭉 내려서 계속 내려주시고 보조해 주시고요. 근데 여기에 있는 손은 이제 최대 지점에서 위쪽으로 이제 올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손을 줄, 힘을 줄 거예요. 자, 쭉 내려서 더 이상 못 갔죠. 그럼 여기 손은 위로 힘겨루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 둘. 그러면 이 지점에서 그 쥐어 짠다는 느낌이에요. 이 지점에서 여기 있는 전완근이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건데, 회내를 시켜주는 근육들, 회외를 시켜주는 근육들이 등척성 수축을 해주는 거예요. 아, 계속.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쭉 끝까지 내렸어요. 끝까지 내렸어요. 자, 그 다음 내가 이번에는 이쪽으로 힘을 줄 거예요. 그러면 내릴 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보조하는 게 아니라 아래쪽을 잡고 최대한 간 다음에 더 이상 못 갔을 때 계속 눌러주는 거예요. 이제 계속 회내를 시켜요. 둘, 셋, 손목 꺾지 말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그럼 여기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안으로 계속. 그래서 여러분, 어, 여기서 만약에 이런 동작 자체가 어렵다면 하나, 둘, 계속 회내를 시켜주는 운동을 하셔야 돼요. 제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자면 회내가 안 되면 손목을 굽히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전완근이 이미 타이트해져서 오히려 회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운동들을 스트레칭을 겸해서 해주셔도 되는데, 스트레칭은 사실 여러분들의 근육을 좀 일시적으로 늘려주는 거고요. 실제로는 그 움직임을 통해서 이 관절 움직임이 잘 나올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움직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관절 움직임이 왜 안 나와요? 많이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컴퓨터 할 때 회내를 계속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어깨가 내회전되면서 계속 어, 회내 동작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round shoulder가 팔꿈치 관절이랑 연관성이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다음에 또 다룰 수 있으면 이 회내의 움직임을 또 트레이닝하는 영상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